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로 오늘도 주예수 매일QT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와 복이 넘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찬송가는 어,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며 우리가 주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말씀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까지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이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서의 말씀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 신앙의 이론적, 이론적인 측면을 다루었다면 이제 사 장부터는 육 장까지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신앙의 실제적이고 실천적인 사항들을 아주 구체적인 사항까지 다루면서 권면하고 또 신앙인으로서 교회 공동체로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자세하고 또 친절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므로 끝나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시간에 묵상하고 알므로 끝나지 않고 우리 삶에 하나님의 생명력이 넘치는 말씀으로 받아 우리 안에서 이 말씀이 이 살아내기 위하여 분투하고 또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이 하나님의 은혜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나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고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하고 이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같이 호흡과 같이 말씀으로 주시는 생명의 양식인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이 과거의 나의 삶을 내려놓고 벗어버리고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과 나의 방식대로를 주장하던 그 모든 고집하던 것을 내려놓고 우리 안에 주인 되시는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방식대로 살아나가기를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모두에게 더욱더 은혜로 다가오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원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이 사 장에서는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교회 지체가 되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몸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고 또 서로 사랑으로 섬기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움을 받아 나가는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이 거짓을 버리고 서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가 날 수 있습니다. 함께 사역을 하다 보면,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이 죄된 마음을 갖지 말고 서로에게 그 분이 그 죄의 수준으로 가지 아니하도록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기를, 넉넉히 이기기를 바라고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그분이 하루가 그 분냄이 하루가 지나도록 다음 날까지 밤새 끙끙 앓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솔직한 감정들을 주님 앞에 하나님께 드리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끗한 손과 발을 주시도록 정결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정직한 새 영을 달라고 구하고 기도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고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붙들림을 받는 인생, 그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성도를 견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생, 그 인도하심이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어, 말씀 속에서는 도둑질하지 말 것을, 수고하여 선한 일을 베풀고 말 조심을 하고 오직 덕을 세우는 말을 함으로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은혜를 통해 취할 것을 취함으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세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것 같이 그 은혜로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날이 다가오기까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인치심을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순종하고 행하고 믿는 자로서 서로를 세우고 은혜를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말과 이 언어 안에 그리스도가 담기게 하시고 오직 사랑과 덕을 세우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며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형제에 대한 분노와 비방으로 저희들 안에 그 계신 성령님을 슬프시게 했던 모습들이 있었다면 주님 이 아침 회개합니다. 십자가의 용서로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그 거짓과 분열의 영에 내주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친절하고 진실하게 하시며 정당한 그 수고의 대가를 이웃과, 이웃과 나누며 그 선한 일을 베풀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선교적 교회, 우리 선교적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